내가 1시까지 기다릴 테니까 1시까지 그 부킹이 안 된 여자들은 너희들은 난 뒤져야 돼, 뒤져야 돼. 싸리바리 백시라기 보리는 뭉추니 좁쌀은 색색이 고구마는 단단함이 돼지는 댕가리 소는 두발이 아새끼는 깬새 젊은 층은 직구새 아가씨는 깨끔새 아짐씨는 tum북새 할마씨는 깜북새 현철가수 아미새 순사나리 짭새 신고헌 놈 십새 구경헌 놈 꽁새 망보는 놈 시방새 구두 찍어 찍새 구두 닦고 딱새 배고프새 눈 깜빡할새 똥새 물새 월세 수도세 전기세 부가세 셋 중에는 봉황새 만수분전의 북년새 차렷 경례. 여기 있는 형수가 뭐라냐면 날더러 이걸 가짜 차고 나왔다고 날더러 정신 나간 놈이라는데 이것이 가짜라고 형수? 내 형수가 내가 남자 4명을 모시고 온 걸 알긴 알아. 내가 가짜가 진짜가 보여줄게. 박수 한번 쳐주시오. 근데 남자들은 괜찮아. 지금 박수 친 여자는 쎄꼴들이야, 쎄꼴들. 연애 못해서 환장한 여자들. 이거 딱 보면 압니다, 이거. 아니, 너네 물건을 뭐하러 보려고 그래. 보여줄게, 보여줄게. 사랑과 죽으나 준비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바로! 일어서! 바로! 우양우! 준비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바로! 일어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대 조용해 씨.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바로! 지금 박수친 여자 쎄꼴들이야, 쎄꼴들. 정신 나간 여자들. 아이고, 지금 얼마나 굵고 연애를 못했으면 환장을 했는 여자들이. 그래도 여자들은 너희들은 재밌어 죽겠지만은 남자들 얼굴 한번 보시죠. 쪽팔려 뒤지려고요, 새끼들. 나보다 큰 놈 있으면 나와봐라, 좀 많은 새끼들. 좀 많은 새끼들. 어메, 물건이 틀어져 버리네. 다시 교정 좀 하고.
바로! 그나저나 저 형수 바지 한 번만 올려주시면 안 될까? 아니야, 괜찮아. 난 원래 저 남자 3명 이상 안 데리고 자들이 이거 안 맡깁니다. 근데 형수는 4명을 모시고 왔기 때문에 이거 바지 한 번만 올려주십시오, 형수. 아, 알았어, 형수. 아유, 여기 저 형수 바지 한 번만 새꼬리요? 대놓고 새꼬리요? 얼굴 보니까 진짜 눈이 쩍 찢어지게 진짜 새꼬리가 생겼다. 내 손으로 올릴게. 그나저나 여자 얼굴, 원래 여자를 꼬실 때는요, 땡땡이 무늬하고 꽃무늬 있는 여자, 줄무늬, 체크무늬 입는 여자를 꼬시래. 그건 여자는 새꼴들이요. 줄무늬 입었잖아. 얼굴 봐봐. 아이고. 그럼 어쨌든 간에 노래 한 곡 보내드리고, 뭔 노래할까? 고장난 벽시계. 그럼 내가 오늘 딱 한번. 그러니까 박수 한번 쳐주시. 아무리 크지라고. 사실 내가 이래도 태진아, 설운도, 현철, 금잔디, 김용임이 뭐 유진아, 아이고 게임 난데 게임 난데. 나는 무서운 가수는 6명밖에 없어. 나훈아, 조용필, 이미자, 김연자, 남진, 최현아. 최현아가 누구냐고? 내 조카인데 이번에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좀 많이 좀 사랑해 주십시오. 아, 이 씨발년 불쌍해 조카인데. <laughs> 그래서 요것이 어디 가니? 눈을 확인해 주시오. 가자, let's go! 서! 서! 난 나훈아, 조용필, 이미자, 김연자, 남진, 최현아, 유성룡 무슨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어이. 박수 안 칠래. 확 때려불라 이씨. 확 귀에다 쑤셔 넣어불라 그냥. 더 모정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작 오메 이런 거야. 아이고 깜짝 놀랐네. 고장도 없네. 잘한다.
아우, 형님 고맙소. 아, 형님, 나 진짜 고맙소. 이야, 진짜 고맙소 형님. 아주 이수 씨보다 더 훌륭하신 위인님들. 청춘아, 너는 어찌 돌아도. 오메 오메, 이거 뭔 일이야 씨. 깜짝 놀랐네 씨. 날 버린 사랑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오메 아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아, 금방 끝나. 좀만 있어요. 씨. 항난 병 그냥 있어. 좀만 기다려. 아유, 누가 그진지 모르겠네. 씨. 고장도 없네. 아휴, 그나저나 아휴, 고맙소 형님. 형님은 돈이 얼마나 많게 계속 하루 종일 돈만 쓰요. 아우, 이런 남자를 줘. 이런 남자를 얼굴 잘생긴 놈들 다 아이고 필요 없어. 야, 나이도 보니까 뭐 40은 넘어 보이구만. 네가 뭐 얼굴 따질 얼굴이야. 네 얼굴은 잘생겼냐? 여기서 어지간하면 그냥 따라가. 애 낳고 살라고 온 거 아니여. 혼인신고 하러 온 거 아니여. 어? 살림 차리라고 왔냐? 어지간하면 따라가. 아니, 어지간 따라가. 내 말이 맞은 남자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지금에 막 이거 한번 하고 10년 20년 뒤에 신고한 년들이 씨부란 년들 진짜 나쁜 년들이요. 정부가 나서야 돼. 72시간 이내에 성폭행을 신고하면 그건 걸려서 징역 살고, 72시간 넘어가면은 그거는 합의에 의한 성관계를 보고 죄를 묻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 여기 있는 이 연사의 남성을 대표해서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여러분, 지금 박수친 남들 징역 가게 생겼다 이 새끼들.
<laughs> 야, 죄를 졌으면 10년 아니라 50년 뒤에서 징역을 가야지. 뭐 개풀 뜯어먹으려고 있어. 그러지나 목마른 자에게 술을 주나니 그대로 술을 안 준다. 이 착한 양에게 오늘 꼭 부킹될 수 있고 과부 하나 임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다 끝나서 금방 끝지만 승리를 얻겠네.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겠네. 할렐루야. 아멘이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데도 박수 안 친다는 다 불교예요. 불교. 마하반야 바라빌다 심경 안주는 안 먹는다 가지고 가거라. 지미시바 니미시바. 그나저나 형님 진짜 친구 사랑해요 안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자 혼자를 여러 명이서 나눠 먹을 수는 없는 것이요. 한 명 밀어주고 세 명은 얼른 빠져주시오. 그것이 친구를 사랑하고 친구를 위한 길이지. 그 네 명이 계속 붙어있으면요, 그 친구 간에 의상해요, 그거. 그럼 친구도 짝이 딱 안 맞으면 얼른 피해주는 게 그게 진정한 친구를 의리를 위한 우정이지. 그 네 명이 다 붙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얼른 세 명 빠져주고 한 명이 밀어줘. 그래야 이것이 성공하는 것이지. 그 하루 종일 붙어있으면 서로 피차간의 손해예요. 내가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라고, 자만 밥 잘 먹고 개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술 잘 먹고 양식 퍼주고 개기 드시고 쌀 퍼주고 술 받고 먹고 사랑 나누고 임시어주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카드 쓰고 포인트 적립하고 현금 쓰고 할인받고 기체일양 하옵시고 옥체보존 하옵시고 무병장수 하옵시고 백수천수 누리시고 만수무강 하옵시고 앞을 보니 아이고 이뻐 뒤를 보니 다 죽겠네 옆을 보니 종영되네 위를 보니 흥분되네 밑을 보니 아이고 이뻐 똥을 싼들 미우리까 금을 준들 미우리까 오줌을 싼들 미우리까 은을 준들 미우리까 대한독립 만만세 우리나라 좋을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삼천리 금수가 조용 좀 해. 대한민국 만만 이름 시끄러워서 못하겠네 그냥.
누가 그진지 누가 분간양간에 대한민국 만만세 우리나라 좋을세 대한민국 만만세. 이세 저세 참세 철세 종달새 뻐국새 오지는 않는 새 가기만 하는 새 영원히 안 오는 새 너도 가세 나도 가세 함께 가세 같이 가세. 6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70세에 저승사자가 날 찾아오거든 생리가 안 끝나서 못 간다고 전해라. 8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달랜 놈이 하도 많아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에 저승사자가 날 잡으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살까지 살고 가면 돼. 그리고 가더라도 그냥 죽으면 안 돼. 날을 잘 잡아야 돼. 며느리 그 씨부랄년들한테 욕을 안 먹어. 추운 겨울날에 죽지 말고 더운 장마철에 죽지 말고 10월달 그 단풍 질 때 그것도 월, 화, 수, 목 죽으면 안 돼. 요즘은 이제 주 5일째 근무니까 금요일날 공무원 퇴근 시간에 맞춰갖고 5시하고 7시 사이에 죽어. 그래야 며느리 고생하고 부주금도 많이 들어와. 금, 토, 일. 그래갖고 죽어야 돼. 그러니까 항상 좋은 시간 내시라고 스트립 쇼! 오늘 내가 딱 가발 써불면은 남자들 너희들 다 뒤졌어. 여자는 속옷을 잘 입어야 돼. 속옷을. 못된 년들 얼굴만 화장을 좋아하는데 속옷은 볼에다 냄새 풀풀 난 것, 구멍 빵꾸난 빤스나 입고 다니고 흥분이 되겠냐? 여자는 속옷을 잘. 언제 내가 노래도 봐봐. 아주 애절하게 불러보잖아. 여기서 뭐 아니긴 아니야 이 새끼야. 말을 해도 참 싸가지 없이 아니더라. 말을 그냥 하면 그 아니라고 그래. 그 말을 그렇게 해야 쓰겠냐 이 못된 새끼. 아유 건방진 새끼. <laughs> 형님 그래 안 그래요? 확 물건을 떼갖고 귀때기를 쑤셔볼라 그냥. 약올라 죽겠네. 다 웃기려고 그러는 거지. 사랑이야 몸매 봐봐. 저도 봐봐. 크다고 좋냐? 저새 생명은 탄력이야. 봐봐요.
내 젖 내가 언니가 뭔데 뭐 내놓지 마라 뭐. 이건 정부에서 관리를 못해. 내 젖은 내가 관리하고 네 젖은 네가 관리하고. 정부에서 젖 관리는 안 해. 너무 젖 갖고 이러지 마라 저리 가. 나 슈하다 보니까 별 희한한 여자를 다 먹었네. 씨발야? <laughs> 아, 저 언니 완전 깡패요. 오늘 빨리 얼른 도망가, 얼른 도망가. 니들 뒤졌어 오늘. 왜냐? 절대 저 언니 오늘 술도 안 취하고 지금 30병 매가는 술도 안 취하고 눈이 말똥말똥 해갖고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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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얼른 보내. <laughs> 저거 쓰면 니가 다 뒤졌어. 니들 조건이 있어. 봐봐. 이렇게 뭘 가리켜. 당신은 나에게 무엇. 여러분 벗으면 너희들은 다 흥분에 빠져버려. 옆구리가 싹 들어갔잖아. 이것이 S라인이라고요. 내 인생을 맡겼습니다. 당신께 조건 없이 내 모든 걸 다 드려요. 사랑이요 무조건 차려. 좌우간 박수 치신 분만 오래오래 만순광하시고 어디서 바람펴도 걸리지 말고 박수 치신 사모님 오늘 저녁에 꼭 성폭행 당하시고 임신하시고 박수 안 친 남자들 여자들 잘못했네. 피 죽으면 백 죽어, 백 죽으면 피 죽어, 힐끄더면 헬끄덕, 하는 일마다 되는 일 없고 사랑에 울고 사랑에 속고 대출받고 낑낑대고 매달 적고 빌빌대고 1년 365일 맨날 싸우고 오늘도 싸우고 내일도 싸우고 모레도 싸우고 한 달 내내 꼭 싸우고 벼락을 맞아도 물벼락, 물에 빠지도 물구덩이, 바람을 펴도 맞바람, 바람 펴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외박을 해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10년 20년 뒤에라도 미투에 꼭 걸리길 진심으로 비옥난이다. 차렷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할렐루야 보살. 아, 이렇게 뒤지겠네. 술 한잔 주는 사람도 없고 쪽팔려서 못하고 내 술 안 먹는다. 아, 이거 안 먹어 안 먹어. 에이, 진짜 형님은 오늘 진짜 좋은 누나 만나서 오늘 꼭 성공하시길 빌고요. 진심으로 오늘 자 노래 한 곡, 뭔 노래를 할까? 뭔 노래를 할까? 뭔 노래로?
아무거나. 이런 사람들은 우유부단한 사람들이요. 결정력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보약 같은 친구, 보릿고개, 검정 고무신 분남 똥꾸지게 찢어지게 가난한 새끼들. 그리고 이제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요거 부른 사람들은 정력이 센 사람들. 하다가 지쳤어요 땡벌. 끝난 줄도 몰랐어요 땡벌. 하다가 지쳤어요 땡벌. 빠진 줄도 몰랐어요. 요거는 정력이 약한 놈들. 그리고 죽는 날까지 같이 살아요. 미쳤냐 너하고 또 살게. 이제는 찢어. 요거 부르는 놈들 내일 모레 이혼할 놈들. 그리고 이제 엿장사 하면 우리가 엿장사 나가잖아. 엿장사에 많이 도망간 새끼들 좋아하는 노래. 아미새 아미새 옆할 때 도망가는 시방새 에라이 이미 십세. 옆할 때 많이 도망가는 놈들. 그래서 도망가지 말라는 뜻으로 신비한 사랑 F 마이너, 아니 E 마이너 바닥, 아니 E 마이너 마단 축하시. 요거는 빤스가 찢어진 게 아니야. 통풍을 위해서 통풍을 남자들 흥분되지? 환장하겠지? 정이 들고 말았네. 마음 그냥 약한 매력 촉촉한 그대 고운 눈길에 끝없이 빠져. 출입구 자물통 잠가야 돼. 어떤 놈을 믿어 이 새끼들. 다 따먹으려고 새끼들. 아이고 아이고 형 옆에 있는 이걸 보고 엄청 흥분한다. 아이고 참 흥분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네. 나도 몰랐네 내 사랑인 줄. 조면에 정든 그 사랑. 더 이상은 벗을 수 없습니다. 대표시에 걸려. 이게 마지막입니다. 별처럼 자기는 서비스. 저제 생명은 달력이요.
예. I love you. I love you forever. 바로 이것이요. 야, 그래도 믿을 수 있는 건 우리 동생밖에 없어. 야, 진짜 동생밖에 없어. 아유, 아유, 이쁜 애들이 이쁜 짓만 해. 아유, 못생긴 년들, 씨부랄 년들. 아유, 쳐다봐도 맞아. 개놈같이 쳐다보고 할 나쁜 년들. 너희들 잘 되나 보자 년들아 오늘. 아유, 저 이쁜 거. 그 사랑 나는 몰랐네. 내 사랑의 줄 종변에 정변 그 사랑. 아이고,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웃기려고 별 염병을 다 떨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럽디다. 술친 사람들이 와갖고 너 안 쪽팔리냐? 나 그놈한테 그랬어 내가. 너 같으면 안 쪽팔리겠니 새끼야? 쪽팔려 뒤지겠다. 근데 왜 이렇게 하냐? 차 노가다를 뛰지. 야, 먹고 살라고 딸 세 년들 먹여 살리라고 어쩔 수 없이 그런다. 내가 그랬어. 형님들만큼은 누님들만큼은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고 양념, 조미료, MSG, 미원 다 웃기려고 했던 걸 말씀드리고 소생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노래 시간 확.